멜이 선 넘네 이거. 멜 상대로는 항상 무빙하면서 다니기. 아, 평캔 까비.
요즘은 웬만한 건 다 견뎌내죠. 죽음만 빼고.
무빙하면서 피하고 맞추지 못하고 또 맞춰주고
이런 당돌한 꼬맹이가
피하고.
퍼스트 블러드.
어? 다음 턴에 킬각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차 한잔 하실 분?
킬각. 야미! 어, 야미가 왜 나오지? 아프지? 안 맞지? 위쪽. 그렇지. 아까 너의 무빙을 예측해놨지.
케이크 줄까요?
오, 무빙 인정. 오케이, 풀 빼주시고.
당신은
한 번 더! 잘 가시게. 안녕. <laughs> 풀 쓸 것 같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야미!
우리 신사
어, 이게 안 맞아? 나이스! 자, 이렇게 적팀에 에이피가 세 명 있고 그 다음엔 다 에이디다. 이러면은 공환 강의를 간 다음에 닌탑, 건물 딱 이렇게 올리고 작추 올리시면 됩니다. 공환 강의가 나오면은 라클이 되게 빨라서 이런 거 올라가거나 내려가줘야 됩니다. 네? 에반데 이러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빠졌고. 아, 갈하가
말로 안 돼. 그렇다면서.
이런 싸가지 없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.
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
제압,
<laughs> 어이구 어이구. 아, Q 왜 이래? 어? 아니 이걸 들어와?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 균열 나오는데 곧 조금만 기다릴 수 있나? Q 엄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
냐미 뭐야 이건?
되었습니다.
아, 아, 다 도망가 그냥. 어? 얘네 좀 이상했, 이상했는데?
적이 학살
아이고. 어, 뭐야 이거, 이거 뭐야? 와, 천원 개꿀.
되었습니다.
근데 자신이 없어. 죽을 자신이. 아, 자신 있어 이제. 어? 좋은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근데 몇 초를 못 움직이는 거야 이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무빙 봐라? 인정.
제압되었습니다.
벽 넘어줘! 아, 어, 넣고 왔다.
신사답게
영, 어. 아유, 쪽. 아, 진짜. 아야, 어이가 없네, 진짜 애들. 와, 뭐 이렇게 생존율이 높냐? 와, 체력 칠천사백. 어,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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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 아, 잠깐만, 아, 궁 씹혔다. 잡았어, 잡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오오오. 너 어디 갔어? 뭐야, 이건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야, 야, 평타 여기서 닿는데?
적은 전장의
아, 그냥. 어, 일로와. 아, 빨리 잡으면은 승전보 제발. 안 돼. 저걸 못 잡아.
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.
아, 하나도 빨리 잡았으면 승전보 얻는데. 나이스. 더블유 잘 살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나도 가면 안 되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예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능력 밖의 싸움을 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
아, 잘했는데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